축제로 만드는 에듀 크리에이터 이혜숙입니다. 네, 오늘은요, 제가 오프닝 멘트를 1초라도 짧게 하고 들어가고 싶은데요. 굉장히 모시기 힘든 그런 선생님을 모셨어요. 소셜 싸이이신, 소셜노트 CEO이신 황성진 대표님이십니다. 자, 이분을 페이스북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한마디로 어떻게 말씀드리면 좋을까라고 제가 고민을 했었어요. 그랬는데 koreantwitters.com이라는 사이트를 보시면 매일매일 그 소셜 영향력을 순위별로 우리나라 60만 명의 사람들의 소셜 영향력을 순위별로 나타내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50위 안에 드시는 분이십니다. 대단하시죠? 네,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황성진입니다. 60만이 아니라 600만인데 그죠? <laughs> 제가 아마 이런 주제로 자녀와의 소통이라는 주제로 아마 이렇게 강연을 해보는 거는 처음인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가 이런 시대인 것 같아요. 초연결 시대. 공감하세요? 예. 다 그물같이 이렇게 엮여 있어요. 저 오늘 여기에서 처음 뵌 분들이 되게 많아요. 조금 전에 소개해 주신 분도 처음 뵀고요. 그리고 꽤나 우리나라에서는 뭐 프레지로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에요. 그리고 안영일 대표도 와 있는데 이분도 오늘 오프라인에서 만난 건 처음이에요. 근데 우리는 평소 때 늘상 뭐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이런 데서 계속 소통이 되고 있으니까 그냥 처음 만났는데도 너무 반가운 거예요. 사실 오늘 이제 얘기하고 싶은 얘기가 이런 건데요. 제 소개는 뭐 그닥 그렇게 궁금해 하시지 않을 것 같아서. 자, 우리 공기를 이루는 성분. 학창 시절로 돌아가 볼까요? 공기를 이루는 성분이 뭐가 있나요? 질소. 이거 학창 시절에 굉장히 공부 열심히 한 거예요. 뭐 78점 몇 프로 뭐 이렇죠. 그 다음 뭐예요?
산소.
산소. 그 다음 뭐예요? 수소. 기타 등등 쭉 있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공기. 공기 없이 살 수는 없죠. 예. 자, 제가 새로운 공기를 하나 말씀드릴 건데요. 만일에 여러분들 지금 인터넷이 안 된다면 삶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가장 간단한 방법.
집에 가서 사무실에서 여러분들 컴퓨터를 켜놓고 노트북을 켜놓고 인터넷 선을 끊어보세요. 뽑든지 와이파이를 끊든지. 그래놓고 내가 컴퓨터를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 것 같아요? 이때까지 제일 재밌었던 답은요, 지뢰찾기예요. 그 이상이 안 나와요. 인터넷 없이 사는 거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인터넷이 바로 공기가 돼버렸거든요. 우리 인터넷 혁명 뭐 이런 얘기 지금 하나요? 15년 전에 왁자지껄했죠? 그런데 지금 해요? 안 해요. 왜? 이미 필수가 되고요. 그냥 숨 쉬는데 필요한 도구가 돼버렸어요. 또 하나 볼까요? 여러분 만일에 지금 손에 지금도 막 이렇게 뭐 서치도 하고 막 이렇게 하시면서 계시는데요. 스마트폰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게 이제 상상이 안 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스마트폰을 잘 써야 된다 이런 얘기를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왜? 공기가 돼버렸어요. 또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 즐겨하시는 뭐 트위터, 페이스북, 카카오톡, 밴드 이런 소셜미디어. 언젠가부터 소셜은 꼭 필요하다, 뭐 생활에 뭐 마케팅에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쏙 사라졌어요. 요즘엔 너무 뜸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마치 인터넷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안 하는 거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이미 우리 삶 깊숙이 공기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봐야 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자, 제가 지금 공기 얘기를 했고 이제는 소통을 얘기할 건데요. 그리고 난 뒤에 자녀와의 소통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소통의 본질은 뭐죠? 제가 사전을 찾아봤거든요. 소통이 서로 통하여 오해가 없음이라고 <laughs> 되어 있더라고요. 공감하세요? 자, 소통의 본질을 가만히 놓고 보면요. 어떤 기자분이 이런 칼럼을 썼더라고요. 저는 별로 거기에 동의하지 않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집에 퇴근하고 스마트폰을 내려놔라. 그리고 자녀와 눈을 마주하고 대화를 나눠라. 참 말은 쉽죠. 그리고 굉장히 우리가 바라는 바 아닙니까? 그런데 문제는 그게 과연 현실 타당한 얘기냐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집에 돌아가셔가지고 자녀들하고 이렇게 눈을 마주치면 기분이 어때요? 특히나 중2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은 공포의 중2들하고 이렇게 눈빛 마주치기가 굉장히 두렵지 않습니까? 조금 비약적인 표현입니다만 소통의 본질은 서로가 아까 오해가 없을 정도로 서로 대화나 이런 것들, 눈빛, 몸짓 하나를 통해서 서로가 이렇게 공감을 하고 서로 이해하는 과정인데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리가 스마트 도구나 이런 것들, 인터넷을 쓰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대부분 눈을 마주치면 이럴 수 있어요. 얘 공부 안 하고 막 이렇게 노닥거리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그냥 호통 치는 거예요. 야, 너 아빠랑 눈 마주치고 대화하잖아. 근데 뭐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래를 쳐다보고. 얘는 지금 바쁜데.
차라리 카톡을 열어놓고 두 사람 대화해도 나쁘지 않잖아요. 소통의 본질 관점에서 보면. 그런데 눈을 마주치는 순간 서로 살의를 느끼면서 <laughs> 야, 당장 들어가서 너 네 방에 들어가서 공부해! 이건 소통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 본질을 잘 놓고 보면 서로 오해 없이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가려면 도구는 달라도 관계없다. 다 과정일 것 같아요. 저 이제 공기를 활용한 거라 그랬는데 아까 우리 공기가 인터넷, 그러니까 질소산소 <laughs> 외에 뭐가 있었죠? 인터넷, 스마트폰, 소셜미디어. 지금 우리 환경을 이루고 있는 공기들이에요. 이것을 통해서 자녀와의 소통하는 방법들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사실 결국에는요, 저 오늘 이건 자녀들을 바꿀 수는 없어요. 우리가 바뀌면 가장 심플한데 대부분 이 공기들을 우리는 접하고 살면서 우리가 제대로 활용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아까 제가 시간만 여유가 있었으면 공기를 이루는 성분에 대해서 열심히 물어보려고 했어요. 그 몇 프로예요? 이런 거 물어보려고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이 얼마나 스마트한 사람들인지 딱 보면 알거든요. 스마트폰을 여러 가지 검색해서 그렇게 <laughs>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스마트한 사람. 근데 찍기만 하는 사람들은 스마트폰을 들고 다니지만 스마트하게 사용하지 않는 사람. 이렇게 구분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공기를 활용한 자녀의 소통은 제가 이게 기사가 하나 나와 있죠. 그죠? 기사를 하나 볼게요. 제목에서 거의 다 나오는데요. 많은 가족들이 이미 이런 소통법을 활용을 잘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보시면 밴드를 활용해서 가족들이 자기 사진들도 올려놓고 이렇게 추억을 관리하고 있어요. 근데 이 아내는 지금 싱가포르에 출장 가 있는 남편에게 딸의, 그러니까 자녀의 이런 그 그림 일기를 보여주면서 얘는 오늘 이렇게 놀고 자랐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그리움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매일 연재일까 보시라. 아마 타국에 있어도 굉장히 서로 친밀감을 느낄 수 있는, 별거 아니지만 이런 걸 보면 아내가 오늘 찐꽁이, 이 친구가 찐꽁인가 봐요. 근데 유치원 다녀와서 오후 내내 이렇게 스마트폰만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럼 비가 와서 밖을 못 나가니까 애가 놀 공간이 없잖아요. 여러분, 집에 가서 자녀들에게 내가 스마트폰을 내려놓는 순간 자녀들이 더 잘 쓰는 것 같지 않아요? 솔직하게. 우리가 가르쳐 준 적이 있나요? 그런데? 우리가 가르쳐 줄 건 패턴밖에 없어요. 패턴만 가르치면 지네들이 더 잘 써요. 가끔 가다가 얘가 패턴을 바꿔놔가지고 제가 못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laughs> 여하튼 애들은 그렇게 잘 쓴다는 거죠. 이거를 우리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디지털 네이티브입니다. 그러한 인구 덩어리가 29세 미만의, 그러니까 30세 이하의 인구 덩어리가 전 세계 인구의 50%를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100세까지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그럼 이들과 교감을 일으키는 이런 디지털 네이티브, 한 번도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얘네들은 너무 잘 쓰는 거예요. 어떻게 표현할까요? 그래서 한 단어로 표현하는 게 디지털 네이티브예요. 결국 이 친구들은 태어날 때부터 피 속에 0과 1이 흘러다니는 것 같아요. 그러지 않고서는 어떻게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 친구들이 우리는 패턴만 가르쳐주면 이렇게 잘 활용하는데 이 잘 활용하는 도구 속에 우리가 스며들어간다면, 부모님들이 대부분 이 호통을 치고 하는 경우들은 이러한 사용법에 대해서 자기가 익숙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 이거 잡고 있으면 게임하는 것 같고 굉장히 불안한 거예요. 여기에 이런 것들이 잘 나와 있습니다. 학부모 60%가 이미 스마트폰으로 자녀와 소통을 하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제일 많이 쓰이는 역시 우리 국내 사례니까 카카오톡이에요. 재밌는 거는 이 영어 교육 전문 기업에서 이렇게 <laughs> 이런 survey를 했는데요. 학부모들의 62%가 전화나 문자 메시지 외에 스마트폰으로 자녀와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미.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 카카오톡 이렇게 대부분 차지하지만은 페이스북이나 트위터나 뭐 밴드 같은 것들을 잘 활용하고 있다는 거죠. 어떤 툴을 활용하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데 그런 소셜미디어, 그러니까 결국 스마트폰과 소셜미디어, 인터넷이 다 연결돼서 쓰임새로 쓰이고 있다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여기 좋은 의미 있는 결과가 나와 있죠. 자녀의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됐냐? 10명 중에 8명은 그렇다라고 대답을 했다는 거고요. 아이들만의 언어 정서를 공감하게 됐다가 10명 중에 6명이라는 거죠. 이들의 언어에 대해서 우리가 이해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이 친구들에게 화두가 되고 있는 이슈가 뭔지 이런 것들도 우리가 공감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쓸데없는 잔소리나 이런 것들은 많이 벗어날 것 같아요. 대화 시간도 당연히 늘어나는 거고요. 이제 제 아들 얘기를 잠시 하려고 하는데요. 페이스북에 얘가 올해 이제 중2가 된 지 3일째 되는 <laughs> 애예요. 오늘이 수요일인가요? 네. 예, 그래서 이 친구가 월요일부터 중2가 됐어요. 중2는 되게 무서운 존재잖아요. 근데 이 친구가 올해가 딱 만 14세인데요. 2월 16일 날 만 14세가 되는 날 페이스북에 가입을 했어요. 이전부터 계속 하려고 하는 걸 제가 야, 정책 이런 거 지키면서 하자. 사실 아빠도 안 보여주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런데 어쨌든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소통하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페이스북을 적극적으로 많이 이렇게 활용을 하게끔 얘기를 했어요. 전 세계 13억이 모여있는 이유가 있겠죠. 이 친구는 먹방 사진도 올리고 여러 젊은 친구들하고 비슷한 어떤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자 보니까 친구가 151명이에요. 근데 아빠의 친구와 굉장히 공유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멘토 삼고 싶은 사람들하고 이미 소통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런 글들을 올려놓고 뭐 칼기 항공기 납치 사건 뭐 이런 것들을 올리면서 굉장히 역사의식도 있고 그래서 저도 우리 아들에게 이런 재능이 있나 글을 생각보다 잘 쓰더라고요. 작년부터 블로그를 했는데 자식 자랑하면 좀 그렇죠. 근데 저는 있는 그대로 그 현상을 <laughs> 말씀드리는 건데요. 우리는 계속 이렇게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는 거죠. 그러다가 제가 영어 공부를 좀 해야겠습니다. 올해 이제 어쨌든 실리콘밸리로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영어를 좀 잘해줄 사람, 나를 이렇게 그 가이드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 패트릭이란 친구는요. 여기 패트릭이란 친구는 캘리포니아 출신인데 한국에 지금 교환학생으로 와 있어요. 연세대. 근데 이 친구가 저를 형님 형님 하면서 따라다녀요. 물론 소셜에서 이렇게 만난 거죠. 그런데 이 친구가 한국 문화를 접하게 하려고 제가 보리굴비를 이렇게 맛있게 사준 적이 있어요. 그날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너 언제 미국 가니? 6월 달에 캘리포니아에 들어간대요. 들어가면 야, 그때쯤이면 내가 실리콘밸리로 나가야 될 일이 생길 것 같은데 내가 연고도 없고 그렇다. 너 가이드 해줄 수 있니? 해주겠대요. 이 친구 혜민 스님도 만나게 해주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도 나한테 고마움이 있는 거예요. 야, 그러면 너 한국 떠나기 전에 꼭 하고 싶은 게 뭐냐? 부산 여행 가고 싶대요. 그럼 좋다. 5월 달에 부산 여행을 가는데 내가 너하고 뭐 기차 안에서 이렇게 어색하지 않게끔 내가 자유롭게 토킹하게끔 도와주라. 오케이. 그럼 너 미국 가서 또 나 가이드 해주라. 오케이. 그 자기 사촌이 버클리대 출신인데 VC에 있는 사람도 있대요. 소개도 해주겠대요. 우린 글로벌로 이렇게 연결이 돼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우리 아들하고 얘도 영어 되게 좋아하고 그러니까 둘이 소통 좀 해라. 그래서 관계 재정님 됐는데 저한테 형님 하다가 얘가 우리 아들이 패트릭에게 형님이라 그래야 되니까 제가 이제 삼촌이 된 거예요. 관계 설정을 다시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재밌는 거는 이 친구에게 페이스북에 메신저를 잘 활용하면 되게 도움이 된다라고 했더니 자기는 바로 메신저를 깔고 바로 이렇게 서로 대화를 나누고 있더라고요. 제 영어쌤이 이 친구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글로벌에 우리가 사교육비 많이 안 들어도 글로벌에 있는 친구들 이런 얼마든지 사귈 수 있거든요. 자기들끼리 소통하게끔 만들어주는 거예요. 또래 집단만의 어떤 그런 정서도 있을 거고요. 그랬더니 아예 블로그에도 아, 한국에 지금 소치 이렇게 금메달리스트, 메달리스트들이 전부 다 여성이더래요. 이 날짜 기준으로. 그래서 한국 여성의 파워에 대해서 자기가 쭉 블로깅을 해놨는데 그 밑에는 영작을 해가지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읽어보라고 이렇게 태그를 걸어놨고요. 6.25 때 난리가 아니다 이런 글들을 올렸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국회에 있는 의원님께 이거 초대해가지고 특강 한번 들어라. 국회의원들이 요즘 젊은 친구들이 중의가 이렇더라. 뭐 그런 얘기를 썼는데 이런 글이에요. 근데 이 글을 너무 이렇게 뭐 중국과의 관계, 일본과의 관계 이런 걸 너무 이렇게 드라마틱하게 써놓으니까 제가 너무 창피한 거예요. 이런 역사의식을 갖고 있다는 게 제가 애비로서 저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은 거예요. 너무 창피해요.
특히나 이렇게 쭉 가다가 이분은 댓글에 이렇게 냈어요. 멋지다 현우야. 시대가 우리 민족에 던진 화두는 네가 이야기한 대로 통일이다. 통일로 가는 길을 좀 더 세밀하게 그려봤으면 좋겠다. 이산가족 문제뿐만 아니라 남북의 사고 차이, 철학의 차이, 경제적 차이가 주는 통일의 장벽, 기타 등등. 중국의 미세먼지보다 우려가 되는 일본의 우경에 대해서 한번 써봐라. 제가 그랬어요. 형님, 이분 굉장히 우리나라 IT 구루거든요. 중이 되는 사람에게 너무 빡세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현우는 한다. 난 시대 정신을 어릴 때부터 깨닫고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시대의 리더라고 생각한다. 현우는 그 길로 들어선 것 같다. 작년 블로그 때부터 이분은 계속 이 친구를 동기부여를 해줬어요. 댓글도 달아주고. 얘가 자신감을 얻었어요. 그래서 3월 8일 날 270권의 책을 저술하고 그리고 이제 370만 부를 팔았던 우리 그 고종국 박사님께 원데이 워크샵을 통해서 작가의 길로 접어들 거고 그날 출판 계약을 맺으려고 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이미 아빠의 어떤 인적 자원도 네트워킹도 당연히 공유가 되고 있는 거고요. 또 자기는 자기 의지대로 외국인 친구도 만나고 있는 거고요. 또래 친구들하고 소통을 하고 있다는 거. 우리는 그 과정들을 계속 통하면서 제가 코멘트 해주고 싶은 게 있으면 해주고 누군가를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멘토들을 연결해 줄 때는 제가 그냥 태그만 들어줘도 서로가 소통을 해 나가더라는 거죠. 지금 그런 초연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결론입니다. 공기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잖아요. 우리가 말했던 공기가 뭐가 있었죠? 질소산소 외에 인터넷, 스마트폰, 소셜미디어가 있어요. 자, 우리는 공기 없이, 그런데 그들이 우리 아들들이 딸들이 좋은 공기를 마시게 해줄 노력은 누가 했냐면 우리 부모가 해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만큼만 사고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잘 못 다루니까 우리 애들도 이렇게 다룰 거라는 편견을 갖지 말고 우리도 좀 배우면서 이 친구들이 오히려 스마트폰을 쓰지 말라고 하기보다는 좋은 스마트폰을 통해서 시간을 세이브하게 해주는 그런 지혜, 역발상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부모가 좀 더 스마트해지고요. 그리고 소셜해지도록 노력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간 초과는 안 됐죠? 예.
네, 시간 제가 이야기를 듣느라고 원래 이제 1분 끝나기 전, 1분 전에 저 카드를 들어야 되거든요. 그거 카드 드는 걸 잊어버릴 정도로 <laughs> 몰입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질문 있으신 분 한두 분 정도만 질문 받아보겠는데 혹시 질문 있으세요? 네, 없으시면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정말 그 황성진 대표님하고 황현우 그 자제간에 부러우면 지는 거라는데 너무 부러웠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